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라. 요한일서 1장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들은 바요 본 바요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을 믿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요한일서 서신서를 쓰는 목적은 4절 말씀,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것을 씀은, 이것이라는 것은 1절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서 쓰는 것인데, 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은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요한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삶의 기쁨이 충만하였고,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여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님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이 증거되기를 바랍니다. 요즘 세상에서 이런 소리 자주 듣죠. 힘들다, 돈 없다, 죽겠다. 아우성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기쁘고 예수님으로 인해서 행복하고 충만하다는 고백과 간증이 우리들 가운데 넘쳐나고 증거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멀리서 구경만 하는데 저절로 기쁨이 막 올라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요한은 어떻게 예수님을 알았을까? 그것에 대해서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말 전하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책을 읽어서 지식으로 알았다든가 훌륭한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서 예수님을 알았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 듣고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을 손으로 만져보고 예수님과 직접 함께하는 경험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 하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것이죠. 예수님과 사귀어서 예수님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교회와 성도님들이 예수님과의 사귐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예수님과 사귀어 만나는 이 예수님과의 사귐의 만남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기 바랍니다. 대표적인 신앙 활동을 든다면은 기도와 말씀이죠. 말씀 읽기. 우리의 기도 생활과 말씀 생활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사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기도하고 말씀 읽고 할 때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기도하고 말씀 읽기보다는 예수님과의 사귐 가운데서 기도하고 예수님과의 사귐 가운데서 말씀을 읽기 바랍니다. 먼저는 예수님과 사귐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내가 원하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막 나열해서 응답받는 데만 집중하고 집착하는 이러한 기도는 예수님과의 사귐이 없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것만 하소연하고 언제나 응답받을까, 응답을 주시기나 할까, 이것만 매달리고 있지. 예수님은 안중에도 없고 예수님과 만나지도 못하고 예수님과 사귐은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기도는 대화다 하죠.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과 말로 사귀는 겁니다. 대화를 통해서. 먼저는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느끼고 깨달은 것들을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편 23편 다윗의 이 시편은 하나님께 고백을 드려요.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과 매우 친밀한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고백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다. 내 입으로 내 느낌을 담아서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을 드리는 기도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내가 바라는 것만 해달라고 막 조르고 보채는 기도만 하기보다는 이 문제, 이 상황에서 지금 내 감정이 어떤지, 내 걱정, 어려움, 이게 무엇인지 이런 내 마음과 생각을 예수님께 소상히 열어드리세요. 마음을 털어놓는 기도죠. 문제 해결만 매달리는 기도가 아니라 문제 해결에 앞서서 마음을 털어놓는 기도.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시고 나의 친구이시고 나의 목자이신데, 나의 가장 가까운 친구이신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털어놔야죠. 이게 친구죠. 이게 부부죠. 그리고 나를 보시는 예수님의 마음과 생각은 무엇일까 물어보세요. 나를 향한 예수님의 뜻이 있어요. 예수님이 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 예수님, 과연 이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떤 생각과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나에게 무엇을 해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 물어보세요. 이거 한마디 물어보는 것과 안 물어보는 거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내가 기도가 일방적인 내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 물어보는 이 기도를 통해서 두 상호 간의 깊은 만남이 사귐이 이루어지는 대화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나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하시고 예수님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요즘 나 자신의 사는 이야기들 있잖아요. 내가 요즘 주로 하는 이야기들, 요즘에 주로 신경 쓰는 것들, 뭐 지금 내가 뭘 하려고 하는데 걱정되는 것들, 이러저러한 것들을 그냥 주저리 주저리 예수님께 틈나는 대로 늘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예수님과 사귀어 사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저 그냥 내가 살아가는 그냥 그 삶의 이야기들을 순간순간 예수님께 주저리 주저리 늘어놓으세요. 이걸 통해서 항상 예수님과 사귀어 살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clears throat> 내 마음을 예수님께 활짝 열고 대화를 하게 되면은 나날이 이 예수님과의 이 친근해지고 나를 향한 예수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다 선명하게 알아가게 돼요. 이 사귐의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이 사귐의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의 삶이 구체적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서 이 예수님과의 사귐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받는 기쁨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더욱 친근히 알아가는 기쁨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의 사귐의 기도가 항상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사귐의 말씀 읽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생활, 이 말씀 생활이 예수님과의 사귐이에요. 사귐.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죠. 태초부터 있는 이 말씀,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이 말씀이 예수님이시잖아요. 말씀 읽는 것 자체가 예수님과 사귀는 겁니다. 한국 교회 성도님들의 안타까운 특징이 있어요. 기도는 많이 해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말씀을 잘 안 읽어요. 원래 제가 만나고 아는 성도님들 성경 말씀을 얼마큼 읽느냐 어떻게 읽느냐 물어보면 아예 안 읽다시피 하는 분들이 태반이더라고요. 예수님하고 동행한다고 하지만 예수님께 내 말만 늘어놓지 예수님의 말씀에는 관심이 별로 없어요. 이 성경 말씀에 관심이 없는 게 예수님께 관심이 없는 거예요. 말씀이 예수님이시니까. 그래서 그래서요 저는요 성경 말씀을 잘 안 읽기 때문에 교회 열심히 다니면서 설교 말씀 하나라도 더 들으려고 하고 성경 공부도 하는데요. 그러면 되지 않나요? 아유, 그냥 확 쥐어박고 싶어요. 설교 성경 공부는 전하여 주는, 전해 듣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전달해 주는 말씀이죠. 이러저런 데서 전해주는 말씀은 많이 듣는데 내가 직접 성경 말씀을 거의 안 읽는 성도들이 많은 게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다더라. 근데 말만 많이 들은 거죠. 내가 직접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직접 보고 예수님에 대해서 직접 듣는, 예수님을 직접 알아가는 그러한 말씀 읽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학교에서 교과서 내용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잖아요. 매우 훌륭한 선생님이 매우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런데 희한한 일이 있어요. 그렇게 잘 가르쳐 주시고 정확하게 가르쳐 주시는데 전교에서 반에서 1등이 있는가 하면 꼴등도 있어요. 이 꼴등은 도대체 왜 그럴까요? 앉아서 듣는 둥 마는 둥 이것만 하고 있어요. 자기가 직접 공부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꼴찌하는 거예요. 아는 게 없어요, 실상은. 앞에서는 정말 대단히 잘 가르쳐 주시지만 아는 게 없어요. 내가 성경 말씀을 안 읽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기가 막힌 이야기들을 전해 들었지만 예수님을 몰라요. 미안하지만. 성경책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꾸준히 반복해서 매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성경 지식을 파악하면서 읽어도 좋습니다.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읽어도 좋습니다. 다만 어떻게 읽든지 중요한 것은 말씀에서 예수님을 이해해 보려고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하시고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예수님께 귀를 기울이면서 성경 말씀을 매일 꾸준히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직접적인 깊은 사귐과 만남을 갖게 되는 겁니다. 성경을 계속 지속적으로 읽으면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는 기쁨이 충만해집니다. 아니, 교회를 다닌 지 오래됐어요. 신앙생활도 오래 했어요. 그런데 인생이 답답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르겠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뭔지 헷갈리고 답답하기만 했었는데 성경 말씀을 꾸준히 계속 읽으면서 예수님과의 사귐을 지속하니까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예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기쁨과 안정감과 평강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 말씀을 꾸준히 읽으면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사귐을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과의 사귐이 있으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저절로 예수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2절 말씀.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증언하여 전하는데 어떻게 전할 수 있었느냐? 우리가 보았고, 보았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증언하여 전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과의 사귐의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게 되었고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을 너희에게도 증언하여 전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와 성도님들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증언되고 전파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 삶을 소금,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다. 즉 세상의 비전이다. 월드 비전이다. 사람이 얼마나 잘났으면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되고 비전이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사람이 잘나서가 아닙니다. 예수님과 내가 사귀어 살다 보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맛이 배어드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사귀어 살다 보니까 예수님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맛이 배니까 내 인생이 살맛나고 내 신앙과 살맛나게 되고 예수님의 빛을 받으니까 나의 어둠이 변하여 빛이 되는 인생과 신앙으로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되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빛과 소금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나를 통해서 예수님의 맛이 나고 예수님의 빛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 되는 거죠. 예수님의 맛을 내고 예수님의 빛을 발하고 예수님의 비전을 전하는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예수님의 맛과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기쁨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을 전하는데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그냥 단순히 예수님에 대한 정보만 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지식을 많이 배워서 안다고 해서 이 영적인 지식으로 천국 가는 거 아니죠. 물론 예수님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 예수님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이런 것들을 알아야겠죠. 그러나 이러한 지식과 정보가 그 자체로 신앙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과 만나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아갈 때 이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아는 이 지식과 이 내용이 신앙이 되고 구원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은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과의 사귐에 참여하도록 예수님과의 사귐으로 예수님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말씀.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이 복음을 전하는 방식은 너희를 우리와 사귐으로 초대한다 이겁니다. 너희와 우리가 같이 사귀자. 그래서 우리가 너희와 사귐을 가짐은 이 사귐은 그냥 뭐 친교, 봉사, 성경 공부 등에 초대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러한 이 사귐 모임 안에 어떤 사귐이 있어야 합니다. 단순히 친교하고 봉사하고 성경 공부했다고 해서 이제 이 사귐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특정한 사귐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건 뭐냐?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한마디로 하면은 예수님과의 사귐 속으로 들어와야 된다 이겁니다. 교회에서 친교를 하든 봉사를 하든 성경 공부를 하든 무엇을 하든지 그 안에 우리가 함께 하는 이 신앙의 활동 안에 예수님과의 사귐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과의 사귐을 함께 누리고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 이 선진국들, 기독교 선진국들에서 복음 전도가 어렵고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기독교 선진국에 들어가는데 참 복음 전도가 갈수록 어렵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말로 들으면 좋은데 막상 교회 안에서나 성도들과의 관계 안에서 예수님과 만나지를 못한다면은 그냥 초청행사, 절기 행사, 봉사, 전도, 찬양 등의 행사에 참여했을 뿐이에요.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져야 되는데 예수님과 함께 만나고 예수님과의 사귐을 누리는 경험에 이르지 못할 때 차츰차츰 신앙의 기대가 줄어들고 전도의 힘이 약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와 성도님들을 통해서 예수님과의 사귐이 전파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 교회를 보니까, 이 성도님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구나. 예수님과 함께 사귀어 사는 삶이 정말 기쁘고 복되구나. 예수님과의 사귐이 보여지고 들려지고 증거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과 사귐의 기쁨이 충만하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4절 말씀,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은 예수님 믿는 것이 정말 기쁘고 행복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을 전하고 싶은 겁니다. 그런데 이 기쁨이란 예수님에 대하여 머리로, 지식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예수님과 사귀어 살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알게 되고 나뿐 아니라 성도님들과 함께 예수님과 사귀어 살면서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을 증거하되 예수님과의 사귐을 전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기도할 때나 말씀 읽을 때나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대화하고 예수님의 음성을 구하고 예수님께 귀를 기울이며 예수님과 사귀어 살기 바랍니다. 월드비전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예수님과의 사귐의 기쁨이 충만하시기를 바라고 나아가서 온 세상을 향하여 예수님과 사귐의 기쁨이 증거되고 전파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